귤밤.
자, 일단 우리 샨미님께서 요청해주신 내용은 무엇이냐면은요. 인체가 너무 어색해 보여요. 일 번. 그리고 이 번. 시선도 마주치는 느낌으로 하고 싶은데 의도된 거랑 좀 잘못된 것 같아서 좀 아쉽고, 그리고 그 외에 어색한 부분들을 피드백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일단 아, 금발의 노간, 눈동자 반짝반짝한 거 봐요. 완전 사랑에 빠진 그 느낌이 아주 몽냥몽냥하죠. 그죠? 표정도 그렇고 이제 홍조도 그렇고 연출 자체도 너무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얼굴 자체는 너무너무 예뻐요. 얼굴 너무너무 예쁜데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속적으로 실수를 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그래서 피드백 방송에서 꼭 한 번씩은 다루어 드리는 내용이라고 말했던 건데, 뭐냐면은요, 이제 이 친구의 얼굴을 이제 편지 봉투에 의해 가려진 부분을 살짝 상상해서 그려볼게요. 약간 요런 느낌으로 되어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이제 두상이 사실은 요렇게 이어서 그려보았을 때 많이 짧다는 느낌이 듭니다. 요 부분이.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거, 이렇게 얼굴까지만 그려놔. 밑에 보이는 뺨이랑 턱선까지만 그려놓고 이제 이 위에다 머리카락을 그려요. 그럼 뭐가 되냐면은 약간 이 친구 머리가 막 비 맞은 것처럼 이렇게 쫄딱 붙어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어. 그렇거나 아니면 두상이 아주 짧아지거나 아주 짧아지거나 눈이 여기 있는데 두상이 되게 짧아. 여기가 되게 짧아. 아니면은 두상이 너무 길어져. 왜냐면은 대머리 상태일 때를 내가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이 친구의 그 머리카락 사이에 숨어있는 두피의 형태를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요렇게 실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 그래서 내가 머리카락을 잘 그리고 싶다. 그럼 일단 머머리랑 친해져야 됩니다. 머머리. 응. 이 친구도 보면은 사실 이게 머리카락이 상당히 두피와 두상과 너무 맞붙어 있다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만약에 내가 아니에요, 사실 이 친구는 여기까지가 두상이에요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은요, 이 부분에 문제가 생깁니다. 그럼 여기에 튀어나와 있는 머리카락은 무엇이냐? 그죠? 그죠? 그래서 이제 요런 것들을 고려하였을 때 이제 우리 샤미님도 그렇고 많은 귤린이 여러분들도 그렇고 처음에 그림을 그릴 때 이제 얼굴 전체, 어, 대머리까지, 두피까지 그려주시고 나서 이제 이 위에다가 머리카락을 이렇게 풍성하게 씌워주시는 연습을 꼭꼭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또 한 가지 알아두시면 좋은 점은 이마가 너무 넓어지지 않도록. 일단 저는 눈썹 위에서부터 잡았을 때 이 넓이가 너무 넓거나 너무 좁아지지 않도록 처리해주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 상당히 이마가 넓은 축에 속해요. 어떻게 넓냐면은요, 정수리에서 시작된 것보다 훨씬 더 영역이 넓어요. 어. 그래서 여기도 조금만 좁혀서, 어, 좁혀서 약간 이마의 넓이가 너무 넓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도움을 주시면 좋을 것 같다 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면서 이게 첫 번째 이게 두상 피드백을 하나 드릴 거고요. 자, 일단 여기까지 수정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가급적이면은, 어, 리터치도 물론 하지만 최대한 원본의 그림을 조금 살려서 진행할 수 있도록 해볼게요. 자, 이제 원본의 선을 그대로 살려서 이제 머리카락을 조금 풍성하게 바꿔주고, 그리고 비어져 있는 부분 이렇게 살짝 메꿔주고, 자, 이번에는 여기 앞머리 이마가 너무 넓어져 보인다는 거를 수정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서 살짝만 깎아줍시다. 자, 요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많은 분들이 정말 지속적으로 실수하시는 분, 부분이에요. 아, 그렇기 때문에 혹시 나도 그렇지는 않는가, 아, 꼭 한번 생각을 해서 어, 이제 습관을 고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요렇게 요 정도로 고칠 수 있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정면 얼굴을 그릴 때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아, 정면을 보는데 시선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래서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내용 여기다 한번 대충 그려서 표현을 해볼게요. 자, 보통 자, 눈과 눈 사이의 거리는 얼마나 되죠? 자, 눈과 눈 사이의 거리는 눈 하나가 딱 들어갈 정도로 맞춰주시면 좋고요. 눈의 비율 일 대 일 대 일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고민하는 거 정면을 그릴 때 어떻게 해야 될지 이, 이 눈의 가운데에다 그린다. 이게 첫 번째 고민. 자, 두 번째. 정면을 보고 있으니까 가운데로 이렇게 모아서 그려준다. 어느 쪽이 정답일까요? 라고 물으면 좀 약간 못된 질문이에요. 뭐냐면은요, 첫 번째. 자, 일단 이 눈에 정면을 보고 있으니까 눈 정중앙에 그린다. 이거는요, 약간 이론적으로 어, 정면을 보고 있으니까 가운데에 놓는 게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어. 근데 이게요, 여러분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눈 한가운데 있는데 얘가 나를 보고 있다는 생각이 안 들어. 나는 어디 있어? 여기. 폼피츠는 어디 있냐면은, 폼피츠는 지금 여기에 이제 모니터 앞에 이렇게 서 있어. 이게 지금 투시한 거야, 투시. 폼피츠 여기 뒷모습이에요, 뒷모습. 나를 보고 있는데 얘가 이쪽 눈은 여기를 보고 있고 이쪽 눈은 여기를 보고 있는 것 같아. 그죠? 그래서 얘는 일단 아웃입니다. 그럼 두 번째는 무엇인고 하니, 두 번째는 보면은 너무 눈이 가운데에 있어서 얘가 약간 이렇게 시선이 향해 있는 것처럼 보여요. 약간. 이 사람의 시선이 닿는 곳은 어디냐면요, 여기여야 돼요. 자, 만약에 물체가 여기 있었어. 여기 사과가 이렇게 있었어. 그럼 이 친구는 지금 제대로 보고 있는 게 맞아요.
근데 뭐냐면은요, 이렇게 사람 코앞에다가 물체를 놓고 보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가 거의 코끝이 맞닿을 정도로 가까이서 보는 게 아니잖아. 지금 이 친구도 어느 정도의 거리를 두고 사람을 만나고 있을 거야. 그죠? 그렇기 때문에 뭘 해줘야 되냐면요, 이렇게 위에서 봤을 때 눈이 이렇게 있죠. 좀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한 요 정도 위치에 있는 사람을 보고 있어야 돼. 그러려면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요, 자, 이 시선이 가운데로 향하고 있대 좀 멀리서 상이 맺힐 수 있도록 어, 시선을 처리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의 추천은 무엇인고 하니 이 두 개를 합쳐서 평균값을 내는 거. 이 친구 앞에 있는 사람이 정말 완전 코앞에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눈동자의 처리를 할 때 너무 정가운데도 좀 아니고 너무 안쪽으로 몰린 것도 아닌 정가운데와 가장 안쪽의 사이, 요런 부분들에다가 시선을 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 친구도 시선을 약간 이렇게 너무 가운데로 몰리지 않게 좀 당겨줄 거고요. 더불어서 눈과 눈 사이의 거리는 눈 하나가 들어가야 된다고 했어요. 그죠? 이제 눈꼬리를 제외하더라도 약간 눈의 넓이가 미간의 넓이보다 살짝 넓어요. 아, 그래서 요것도 맞춰주도록 할게요. 두 번째 시선 처리 갑니다. 살짝 당겨주고, 그리고 당겨주면서 여기 요런 부분들 메꿔주고, 살짝 메꿔주고, 눈꺼풀 덧칠해주고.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동공 있잖아요. 동공. 동공도 사실 그 사람의 시선 처리에 정말 많은 영향을 줘요. 동공도 마찬가지로 상이 잘 맺힐 수 있도록 살짝 가운데 아니면은 가운데보다 살짝 안쪽에 맺힐 수 있게 그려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봤을 때 시선이 조금 나랑 마주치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나. 어, 나와 눈이 마주쳐져 있는 것 같아. 그죠? 자, 그리고 또 하나 더. 그 코의 위치가 약간 높아서 코 조금만 내려줄게요. 코가 너무 높으면 안 좋은 점이 뭐냐면은 입의 위치가 헷갈려요. 코의 위치는요, 단순히 코의 위치뿐만 아니라 얼굴 전체의 그 중앙을 잡아주는 것도 있고요. 입의 위치가 코의 위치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코를 이 정도까지 내려줘야지. 어, 입이 여기에 있건 살짝 위쪽에 있건 조금 덜 어색한 그림이 될 수 있는 거야. 좋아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막 이제 얼굴 하나가 이렇게 손에 가려지는 이런 경우도 있지만은 약간 만화적으로 표현 봤을 때는 얼굴에서 한 절반 정도 오게 그리는 게 좀 약간 우리의 그 캐주얼 그림체에 좀 어울려요. 꼭 이렇게 그려야 된다라는 건 아니지만은 어, 조금 작게 그려주시는 쪽이 좋습니다.